깊어지면 상처
올리세요. 가격 올리세요. 2만 원? 5만 원이요? 또 있어요? 5만 1,000원? 네. 얼마요? 네. 여러분, 저 집에 진짜 여러분 집에서 몰래 살고 있어요. 알죠? <laughs> 잘 때만 나오니까 안 봐요. 못 봐요.
저희 방 오면은 인형 장난 아니에요.
네?
인형 파티예요.
저희 인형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제가 인형 끌어안고 자야 돼서 저는.
<laughs> 왜 제 거 가져가요?
미안.
사탕? 사탕 왜요?
자, 하나, 둘, 셋.
사탕 안 줬다고? 짜면? 어? 엉덩이 왜 만져? 아이고. <laughs> 사탕이요?
박력 키스, 박력 키스.
뭐예요?
뭐 하세요?
여기 있어요.
반갑습니다. 오늘은 좀 여유롭네요. 여유롭게 몸을 살짝 뒤로
괜찮아요?
오늘 병은
네. 아, 비디오야? <laughs> 비디오.
네. 네, 여러분, 저도 끝났어요.
여러분,
<laughs> 와우.
저희 모두, 네, 팬사인회가 끝났는데,
맞춘 것 같은데?
네.
네, 소감.